번. 33번은요, 두 가지 소재가 나와요. 두 가지 소재가 나오면요, 순서로 내기가 좋다요. 왜요, 쌤? Advertising, 즉 광고가 가진 특징이 있겠죠. 그 다음 우리 모의고사 연습한 사람들 고개 끄덕일 거죠. 의외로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오는 소재가 지도 제작이에요. Map making이요. 그치? 지도 제작은 모의고사에서 적어도 3번, 4번 나왔고요. EBS에서도 엄청 많이 나와요. 특히 지도 제작이 왜 중요하냐고요. 그치? 왜 중요할까, 지연아. 그치? 집중해서 들었으면 좋겠어, 지연아. Map making이 중요한 근거는, 그치? 귀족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력층이지. 권력이 map making이 걸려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도를 제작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18세기, 19세기로 넘어갔었을 때 지배계층만이 향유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못한 거지, 지도 제작을. 이해가지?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파트고, 이 지도 제작이 지금으로 연결되면 구글이라든지, 그치? 여러 가지 웹 서비스랑 연결되는 소재로도 각광받고 있는 소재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보는 건 뭐냐? 가자. What 주어는 one 광고와 지도 제작 둘. 이러니까 does가 아니라 do가 나왔지요. Do have야. 그러니까 광고랑 지도 제작이 무엇을 가지고 있냐? In common, 공통적으로. Have A in common의 의미가 A를 공통으로 가지다는 숙어고요. 동의어는 share. 바로요. 95번 문장을 문장 넣기로 들어갈 수 있다요. 왜요, 쌤? Without doubt. 그치? 의심할 여지 없이, 의심 없이. 라는 말을 한 단어로 줄이면요. Certainly, 확실하게. The best answer is. 최고의 대답은요. Their, 이때 their은 당연히 뭐랑 뭐야? 광고와 지도 제작의 공유되어지는 need. 그렇지? 즉 필요입니다. 명사야. 왜요, 쌤? 소유격 뒤에는 항상 뭐 나온다고 했어? 도와줘. 소유격 뒤에는 항상 명사. need가 명사야. 광고와 지도 제작에 공유되어지는 공통된 need. 필요입니다. 네, 어떤 필요야? 동격이다. 전달하려는. Communicate는 의사소통하는 거 아니야? 전달하려는. 뭐를요? A limited version, 제한된 과거분사 version 형태야. 네, 뭐에 제한된 형태냐? 진실에 제한된 형태요. 이때 제한된이란 말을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친구들. 보셔요. distorted, 왜곡된 형태요. 진실이 A면 광고와 지도 제작은 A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약간 왜곡시키는 거죠. 아, 어려워요. 그치? 이걸 잘 생각해 보시고요. 이거 역시 지원 씨 감사드립니다. 꼭 학교 선생님한테 여쭤보세요. 선생님, 이거 혹시 distorted로 넣어도 괜찮을까요? 라고 여쭤보세요. 꼭이요. 꼭이요. 안 된다고 하면 thank you고요. 됐지? 어, 괜찮다고 하면 인정받을 거니까. 됐지? 오케이? 진짜 꼭 질문해, 학교 선생님한테. 마치 네가 고민한 것처럼 나한테 보이지 말고. 됐지? 한 번 더. 진실의. 너 이렇게 써주면 시험 문제 나올 건지 알지 이제? 왜곡된 말고요. 제한된 형태로 하자. 버전을 나 버전으로 할래 쌤! 그럼 우리나라 말로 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형태로 해. 제한된 형태를 전달하려는 공통된 공유된 필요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지도 제작과 광고의 공통점은요. 그치? 바로 이거죠. 요만큼이요. 그러니까 여기만큼이 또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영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동의어를 막 깔아준 거예요, 선생님이. convey도 되고 deliver도 되니까 communicate만 죽어라 외우지 말라는 얘기야. An advertisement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A 소재 나왔죠. 그게 뭔데? 광고야. 광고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고 그 다음 뭐에 대해서 얘기해야 돼 이제? 지도 제작에 대해서 얘기하고 두 가지의 공통점이 나와야지. 광고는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미지를. 어떤 이미지예요? 이때 apostrophe s는 쿨하게 is 하면 되겠죠? Appealing 호소하는. 그리고요. 이때 호소한다는 건 매력을 그치? 끼치는. and 그리고요. 됐지? 그리고요. 문장 가자. 에이멘 할 때 됐네. 여기 광고 나왔지. 끝. 그럼 얘는 and가 바로 뭘 연결해? 서술을 연결하네. 혼합문이 많은구나. 혼합문. 그리고 됐지? 지도는 됐죠? B가 나왔네. Must present 보여줘야 돼요. present가 보여주다야. 뭐를? 이미지를. 그러면 appealing의 별표. 이게 광고의 특징. 어떤 이미지야? 역시 주어 없이 is 있지요. is clear 명확한, 깔끔한. 그치? 그러나 neither A nor B 할 때 neither 그치? of them이 생략됐죠. 그것들 중 어떤 것도요. 그러면은 광고와 지도 둘 다 모두 다 can't meet not 붙여야 됩니다. 해석을. cannot meet 충족시킬 수가 없대요. 충족 못 시킨대요. 마지막 문장 해석 정말 조심해. 결국은 여기 빈칸에 네가 틀린 거는 아까 광고랑 지도 제작을 몰라서 틀린 게 아니라 그러나 뒤에 문장 해석이 틀린 거지. 둘 다 모두 이게 neither cannot meet 내가 그렇게 meet 만나다라고 하지 말랬지. 충족시킬 수 없다야. 뭐를? 그것의 각각의 목표를 이렇게 들어가야 돼. By 나왔지? 네. 그럼 너 1번 정보의 양을 줄임으로써, 3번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음으로써, 4번 반갑냐? Rely on, depend on, resort to 시각적 이미지만 의존함으로써, 5번 그것 자체가 목적어 available to everyone 모두에게 이용 가능하도록 만듦으로써.
2번 telling or showing everything, 모든 것을 보여주거나 말함으로써. 이때 모든 것을 보여주거나 말한다는 말은 위로 올라가면 되지. 제한된 버전과는 반대죠. 반대죠. 그러니까 절대 2번이 안 나오죠, 머릿속에서. 뭐가 없으면요, 쌤? neither가 not이라는 해석이란 게 없으면요, 친구들. 인정하죠? neither가 not이 돼야지만 정답이 2번이 될 수밖에 없죠, 친구들. 그러니까 지문을 완벽하게 알더라도 결국 neither라는 단어 하나의 쓰임을 몰라버리면 빈칸을 놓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빈칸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극히 고1, 고2 수준의 빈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3 때는 아예 문장 전체 전체가 부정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럼 아래 가봅시다. 정답이 2번입니다. As 이제 설명해야죠. 모든 것을 보여주면 왜 광고가 안 좋은 거지? 하면 진실에 대한 왜곡이 왜 필요해? 일단 광고들은 cover up, 숨기는 거야. cover up, hide, conceal, conceal. 그치? 숨겨. 혹은 play down, play down 잘 모르겠으면 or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약화시키는 거야. 가리는 거야. 뭐를? 부정적인 특성들을 aspect. 뭐에? 회사나 혹은 서비스에. 어떤 회사나 서비스야? that 생략됐지요. which가 있지요. They는 as지요. 광고가 advertise. 그치? 광고들이, 즉 광고하는 회사 혹은 서비스의 부정적인 aspect, 특성들을 뭐하거나 약화시키거나 부정적이니까 어휘 나올 수 있겠네. 혹은 cover up, 꼭 외워라. hide, conceal. 숨기는 거죠. 그래, 그래, 그래. 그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진실을 뭐 하는 거야? 도와줘. 왜곡 시키는 거 맞지? 그치? 오케이. 문장 넣기 자리를 오히려 선생님은 앞에다가 두긴 했는데요. 앞에 둔 이유는요. 여기 놓으면 우리가 문장 넣기 하면 대개 1번, 2번 안 걸잖아. 그치? 맞지? 1번, 2번 안 걸고 우리 뒤 3, 4번 많이 걸잖아. 그치? 오케이? 98번 잘 보세요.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They, 여기서 말하는 they는 문맥상 쓰세요. As입니다. As. 광고들은 can promote, 선전할 수 있대요. promote가 선전하다야. 뭐를? favorable은요. 우호적인, 좋은, 우호적인 됐지? comparison, 비교를요. 뭐와의 비교야? 비슷한 제품들과의. 혹은 문맥상 당연히 can이 있어야겠죠. 왜? differentiate 드디어 나왔다. distinguish, tell. 구별하다, 구분시키다. 구별시킬 수도 있죠? 네. 이러면 중문이네. A product, 즉 물건을 뭐와요? 그것을 그 물건의 Competitors, 뜻이 경쟁 업체들로부터의 그 물건의 경쟁 업체들과의 물건을 구별시킬 수도 있죠. 이래서 광고가 갖는 것은, 그치? 우호적인 친밀한 어떤 비교야. 비슷한 제품과의. 이가죠. 그러니까 진실에 대한 왜곡. 마찬가지로 likewise 이와 같이. 자, 여기에요. 99번. 그러니까 지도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별로. 딱 이걸로 끝내요. Similarly 생각합시다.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지도는 must remove 제거해야 돼요. 세부적인 것들을, 너무 자세한 내용들을. That 이하 보자. 주어 없습니다. Would be confusing, 즉 혼란시킬 수 있는, 복잡하게 하는 confusing 이런 느낌입니다. 선생님, 전 근데 여기가 좀 이해가 안 됐어요. 갑자기 왜 confusing이 나왔어요, 지도가? 98번에서 광고에 대한 특성이 끝났고요. 99번에서 얘들아, confusing이 나온 근거는 우리 96번 문장 보시면요. 오케이? 96번이 결국은 광고와 지도를 딱 설명해 주는 거거든. 광고와 지도 자체를. 96번 보시면요. 됐지? 광고는 appealing하는 이미지 거고 지도는 clear한, 깔끔한, 명확한, 명백한. 됐지? Clear 가자. Clear 가자. 이건 고2 모의고사에 나온 거다. Apparent, manifest, 됐지? Artificate. 이건 고2 모의고사 17년도 3월 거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Artificate? R, R, artificate. 아닌데. 이것도 까먹었나? 그렇지 않은데, 자춘이. 오케이? 일단은 apparent, manifest, clear, obvious 쓰자. 명확한. 이게 분명한, 명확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도가 복잡하고 헷갈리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군더더기가 없고 깔끔해야 되잖아. 그게 confusing에 대한 느낌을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remove 해야 돼요. 라는 문맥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33번 지문은요, 결국 소재가 광고와 지도 제작, 그치? 이거에 대한 뭐야? 공통점을 설명한 건데 여기까지 하시겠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어휘는 딱 하나죠. 진실에 대한 제한된 버전. 됐지? 이걸 영작할 수 있으면 돼. A limited version of truth지. 그치? 그걸 기억하면 돼. 오케이? 이게 가장 핵심 키워드입니다.